드디어 기다리던 진짜가 나타났다의 최종 결말이 다가왔습니다. 이 결말에서는 연두와 태경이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행복한 가족이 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행복을 방해하던 진화는 금실의 핏줄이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마침내 물러나게 됩니다. 진화는 더 이상 상대하기 힘들게 되었으며 소송을 이어가더라도 공찬식에게 무릎 꿇어야 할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 준하는 다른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 선택은 하늘이와 함께 도망가는 것인데 이때 준하는 불쌍한 척을 하며 태경을 속이고 하늘이와 함께 사라집니다. 하지만 준하가 하늘이와 사라진 후에는 태경과 연두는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법적으로 납치가 성립되지는 않을 것 같지만 하늘이를 되찾지 못하면 심각한 상황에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 하늘이는 갑작스럽게 울음을 터뜨리고 준하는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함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준하는 양육에 대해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하늘이를 데려갔다고 해도 그녀를 적절히 돌봐줄 능력이 없습니다. 결국 준하는 하늘이를 태경과 연두에게 돌려주기로 결정하고 깨끗하게 친양자 입양까지 동의하게 됩니다. 이번 주말에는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진짜가 나타났다의 이야기가 어떻게 끝나는지 궁금한 팬들은 기대와 관심을 가지고 이야기를 지켜보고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